It's all gonna be good. Don't worry about nothing, don't worry about nothing, nothing now. It's all gonna be good. So breathe like you know you should. Yeah, breathe till you've understood. Until you.
갔습니다.
스카이라이너.
갔습니다.
스카이라이너.
갔습니다.
스카이라이너.
짠, 와, 미소시루. 어, 와, 하프앤 하프. 자기 뭐 시켰지?
난 이거 뭐 일본.
어, 시나몬 애플크림 바? 응. 음, 진짜 일본에서 먹은 것 중에 제일 소소하다. 야, <laughs> 안녕.
일본 여행만 오면은 이렇게 컨디션이 안 좋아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김샤프는 일하러 갔고 저는 이제 오늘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야 되는데요. 어제가 딱 하루 같이 놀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 제가 너무 몸이 안 좋아서 체기가 있어가지고 결국에는 아키하바라 그 잠깐 구경하고 오늘 어제 긴자도 가고 막 그러려고 했는데 못 가서 오늘은 어디 가긴 가야 되는데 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열 시에까지는 나가야 여기 친구를 바꿔주고 하시니까 준비를 하는 중인데 하, 어디 가야 할까요? 지금도 상태가 썩 괜찮진 않습니다. 음, 음.
뭔가 속이 편하질 않아서 뭐 혼자서 음식을 먹고 해야 될 텐데 사실 음식 먹는 것도 두려워요. 또 체할까 봐. 오지 말 걸 그랬어요, 저는. 집에 있을 걸. 사실 지금 도쿄 여행이고 뭐고 집에 가고 싶어요. 그냥 여기가 한국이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첫 행선지는 긴자의 이토야 가려고 하는데요. 고민이에요. 걸어갈까 지하철 탈까. 그냥 약간 쉬엄쉬엄 걸어가면은 좀 소화도 될 것 같기도 해서 걸어가려고 하는데 한 삼십구 분? 사십 분 걸린다 그래가지고 아... 결정장애. 미쳐버리겠네. 일단 나가서 그 온도와 기온과 저의 기분을 보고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메리카노 마시러 왔습니다. 긴자 로프트로 갑니다. 아니, 긴자 로프트 가는 길인데 가로수가 다 너무 예뻐. 보여요? 버드나무? 뭔가 색다른 것 같아요. 우리나라 맨날 은행나무만 있는데 이 버드나무 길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보여드릴게요. 나만 예쁜가? 뭔가 되게 숲속에 빌딩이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로프트에 완전 크리스마스입니다. 아, 예쁘다. 귀엽다리, 귀엽다리. 요로코롬 키링으로 나온 애들이 있습니다. 귀엽다. 글로시. 예쁜데? 짱이다. 아, 예쁜 건 다 팔렸네.
짠, 솔드 아웃. 말해 해라고 말이 엄청나게 많습니다요. 아, 또. 샐러드 먼저 나왔고요. 속이 무지하게 좋지 않지만 김샤프를 만나서 하브스 카페에 왔습니다. 여기가 엄청 맛있다고 직원이 추천을 해줬다 그래요. 그래서 일단 먹으러 왔어요. 못 먹어도 일단 한 입이라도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건 저 혼자만의 착각일 수 있는데요. 저희 굉장히 안쪽으로 들어와 있거든요. 근데 이 안쪽에 있는 사람들 다 외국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은 다 안에다 몰아놓고 그런 느낌? 그런 간지.
파르미지아노, 리지아노.
잠깐만. 이렇게 먹어봐.
포크를 두 개 줄까?
아,
이것은 마롱 밀크티 시즌스 티라고 합니다.
음,
왜?
뜨거워.
뜨거워.
음. 너 마로네 밀크라고 하지 않았어?
어? 마롱 밀크티.
응. 마로는 어디 있는데?
이게 마롱 아니야?
네.
대빵 크다.
응.
손이 이만한데. 처음 건 잘못 나온 거고, 그것이 밀크 케이크입니다. 케이크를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맨 위에가 멜론 같은데 아마도 홋카이도의 유바리 멜론이 아닐까 싶습니다. 과일들이 약간 다 신선하고 달달구리해요. 캐모마일 티를 먹은 게 잘한 것 같습니다. 약간 속이 진정되는 기분이에요.
끝으로 와, 끝으로.
와.
와우. 뜯어보시오. 너?
<laughs>
아니야? 샘배, 샘배? 그치. 그런 느낌이지. 어? 통으로 이렇게 하나네? 아, 두 개구나.
무슨 맛이지?
뭔가 해산물 느낌 나는 다. 아닌가?
열 개씩 들었거든?
음.
회사에 가져가봤자 안 돼. 땅콩인가?
아, 땅콩.
그렇다면 내 거지.
열 개씩. 오늘의 편털입니다. 그래도 어제보다 상태가 좋아져가지고 이것저것 사오긴 했거든요. 슈퍼 드라이 삼 점 오. 요거 도수가 더 낮은 거 샀고, 김샤프는 그냥 슈퍼 드라이 아사히 샀고, 오늘도 어김없이 오뎅, 모밀, 자지 푸딩. 요거 뭐 뉴템이라고 봤던 것 같은데 시즌 메뉴인 것 같아서 일단은 당고 사와봤고요. 요게 그렇게 산토리에서 만든 체지방 분해물이라고 합니다. 내일 먹겠습니다.
사기당한 것 같아.
아, 예.
체지방 눈에 물이다니.
아니, 인증 받았대.
노벨상 받았대?
아니, 아니. 그 정도는 아니지.
음. 사실이라면 노벨상을 받았을까 안 받았을까?
아, 난리 났겠지, 그러면.
그렇지.
피로 회복을 위한 자양강장제. 끝! 뭔가 사, 소화가 잘 될 것 같은 아이들로 샀습니다. 두부와 무와 실곤약. 헤헤헤. 뭐, 몸이 뭐였지? 덴뿌라 모미?
덴푸라 소바.
덴뿌라 소바. 포키 고구마 맛 사세요. 너무 맛있습니다. 슈퍼 드라이. 화난 건가? 빵도 가져왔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の電車はスカイライナーひゃくにじゅうなな号成田空港行
사마가야 나리타공항 제이, 제삼 터미널, 종점 나리타공항 제일 터미널입니다. 좌석은 모두 지정석입니다.
카구라에서 커피를 좀 했습니다. 과자 같은 것도 좀 사고. 이 물이 체지방을 줄여준다고 해서 한번 사서 먹어봤는데 물맛은 특별한 게 없습니다. 그냥 물이야, 물. 이게 일본에서 비엠아이? 체지방이 줄어든다는 게 인증이 됐다고 하는데 이거 맨날 마시면 내장 지방이 줄어드나? 참다가 참다 배고파서 요 빵 하나를 샀습니다.
のゾーン番号いちばんのお客様をご案内いたします。ゾーン番号にばん、さんばんのお客様は今しばらく。
외부 촬영이 전면 금지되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